오늘은 변함없는 사랑 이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5장 6절 8절 말씀에 우리가 피할 길 없는 궁지에 빠져있던 바로 그때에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당신에게는 아무 쓸모도 없는 우리 죄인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설령 우리가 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 죽는다는 것은 기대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죄인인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대신 죽어 하나님이 그 깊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신 가정은 에덴 동산부터 지금까지 두고두고 은혜가 되는 공동체라고 볼 수 있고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아는 사람은 많지만 이를 실천하는 사람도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열심히 모여야 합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 말씀에는 내가 진정으로 거듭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슨 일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자리에는 내가 그들과 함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경건하지 못할 때, 우리가 죄인일 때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고 사람에게 무시당하고 버림받을 조건인데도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독생자를 내어주신 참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에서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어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들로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연약할 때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어주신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가분한 은혜요 넘치는 은혜입니다. 세상은 약육강식의 구조로 발전되고 있으며 유지되고 있습니다. 약한 사람들을 동정하는 척하면서 먹이로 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사랑의 상대로 삼으시고 차별 없고 변함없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 하나님 사랑만을 믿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새해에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소망하며 그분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